어릴 때 어떻게 했다고 했죠? 교회에서 살면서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내가 기도하면 들어주시는구나, 이것들을 많이 느꼈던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사무엘은요, 자기가 제사장이 되고 그리고 교회를 맡게 됐을 때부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담당할 때부터 그때부터 이 사람들한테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 앞에서 우리가 미스바 교회로 모여가지고 같이 기도하자라고 했던 사람이에요. 같이 기도하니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이 기도하고 나중에 전쟁을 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우리 친구들 뭐 벼락 같은 거 치는 거 본 적 있죠? 갑자기 막 반짝반짝하는 거 번쩍하잖아요. 갑자기 하늘에서 천둥이 치면 전기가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사람 맞으면은 죽잖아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됐어요. 그래서 전쟁하기 위해서 모여있던 블레셋 많은 5만 명 되는 사람들이 벼락에 맞아서 죽기도 하고 천둥에 맞아 죽기도 하고 심지어 이제 소리가 너무 크니까 정신이 없어가지고 도망치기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칼을 들고 가가지고 도망치는 사람들을 잡아가지고 이제 잡아서 죽게 하고 창으로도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돼요. 아까 말했죠. 성경에서 나오는 홍해가 갈라지는 일들이나 우리가 지금 생각할 때 일어난 것처럼 안 보이는 일들도요, 기도할 때 일어나게 돼요. 그 모든 역사가 성경책에 기록되어 있고 우리 친구들 성경을 볼 때 이게 사실인가 거짓말인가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모든 것들은 사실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이런 것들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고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은 오늘 본문 말씀에는 아까 읽진 않았지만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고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들을 막으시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라고 하죠. 에그론과 여기 나오는 이 블레셋 지방의 에그론과 가드가 뭐냐면은 도시가 있어요. 블레셋 지방에 도시가 있는데 오늘날로 말하면은 부산, 서울, 경주, 또 뭐 대구 이렇게 <clears throat> 그런 도시가 있어요. 그런데 5개 도시 중에 에그론과 가드까지 그 거의 모든 도시들이 다시 회복되게 돼요. 지역이 회복돼요. 땅이 회복되게 돼요. 우리 친구들 삼손이라는 사람 알아요? 삼손? 삼손이 어떤 사람이었어요? 힘이 약해요, 강해요? 엄청 강하죠. 삼손 일대기를 보면요, 나귀 턱뼈 하나로 몇 명을 쳐 죽였다 하면은 1대 1000. 우리는 겨루기에서 1대1 이기기 힘든데 혼자서 1000명을 죽였다고 하지요. 나귀 턱뼈 하나로. 칼 들고 창 들고 오는 사람들한테. 그리고 삼손이 죽기 전에 성을 이제 그 건물을 무너뜨려가지고 안에 있던 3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랑 같이 죽게 돼요. 엄청 힘이 셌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1대 1000을 이길 수 있던 그런 삼손이 있었는데 이 사사시대 전에 사무엘 전에 사사시대가 있었죠. 사사시대 때 마지막 사사가 삼손이에요. 그런데 삼손이 힘이 너무 센 사람인데 삼손이 그렇게 힘이 셌음에도 불구하고 도시가 회복되는 일은 없었어요. 도시가 다시 이스라엘한테 회복되는 일들이 없었어요. 그런데 뭐라고 말해요? 사무엘이 미스바에 모여서, 교회에 모여서 기도하자 회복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도우시니까 이 모든 것들이 회복되고 그 지경이 회복되고 그리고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도우시니까 블레셋이 더 이상 이스라엘을 침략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보면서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야 돼요. 이 성경의 말씀들이 거짓말이 아니고 사실이고, 그렇다면은 사무엘이 고백하기를 하나님 살아계시다고 했으니까 지금도 살아계시니까 우리도 기도하면 들어주시겠구나, 이런 것들을 우리 친구들이 자라가면서 깨달은다는 거예요. 교회 오는 이유가 그거예요. 교회 오는 이유가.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요, 자기 힘, 자기 능력 의지하고 살아가려고 하지만 교회 오는 사람은요, 하나님 붙들고 기도하고 어릴 때부터 기도해가지고 그 믿음이 자라나면서 내가 할 수 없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을 체험하는 것이 바로 교회 나온 목적이고 예수님 믿는 사람이 누리는 특권입니다. 특권. 기도할 수 있는 것들. 우리 친구들이 이 사무엘 이야기를 보면서 이런 것들을 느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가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니지만 그냥 믿음 없이 왔다 갔다 그런 친구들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고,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힘든 일이 있을 때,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하나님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것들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런 것들이 우리 어릴 적부터 이렇게 조금씩 믿음이 훈련되면서 경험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정리하도록 할 건데 오늘 무슨 일이 있었죠? 블레셋과의 전쟁 앞에서 사람이 5만 명 있는 그 전쟁 앞에서 삼손이 힘으로 해결할 수 없었고 많은 사사들이 해결할 수 없던 것들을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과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승리했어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 믿음으로 승리해요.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은요, 세상을 이길 능력을 주신단 말이에요. 우리 친구들한테 이런 믿음이 잘 자라나가지고 우리 경주교회 친구들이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이제 4학년, 5학년, 6학년, 중고등학교 몇십 년 살아가는 동안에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고 <clears throat> 마치면 되죠. 자, 전도사님 대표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능력 더해주신 하나님 아버지, 이 복된 주일 가운데 우리 귀한 친구들이 하나님께 나왔습니다. 주여, 이 아이들의 각 심령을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기억해 주시고 이 아이들이 살아가는 동안에 아버지 주께서 붙들어 주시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능력을 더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나의 힘과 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교회를 나옴으로 말미암아 교회 안에서 말씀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 붙드는 사람이 이길 수 있다는 것들을 우리가 깨닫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각자의 삶 가운데, 우리 친구들 각자의 삶 가운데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특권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합시다. 자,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광고하고.
예. <laughs> 목사님 말씀이 빨라가지고 친구들 잘 알아들었습니까? <laughs> 선생님들은 잘 빨리 알아듣는데 우리 친구들은 좀 처음이라 생소했지요. 예, 하지만 자 차츰차츰 익숙해지면 우리.